Genu recurvatum에 대해서 rotating hinged knee로 치료한 케이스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enu recurvatum은 무릎이 pathologic하게 5도 이상 hyperextension 되는 것을 일컫는데요. 원래 좀 느슨하신 분들은 physical exam을 해보면은 무릎이 5도 정도 뒤로 이제 제껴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이상 더 심하게 제껴지는 경우를 이제 genu recurvatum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 이 환자분의 이제 보행에서 볼 수 있듯이 굉장히 이제 불편하게 됩니다. 이런 genu recurvatum의 원인은 소아랑 성인이 좀 다를 수 있는데, 소아는 뭐 성장판에 뭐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이런 경우가 많겠고, 외상 이런 것도 흔한 원인입니다. 근데 이제 성인은 뭐 이제 가장 흔한 원인은 대퇴사두근건, 허벅지 근육의 마비로 인한 원인이 가장 크고요. 보면은 우리가 걸을 때 우리 stance phase에서, initial stance phase에서 quadriceps muscle이 충격을 흡수해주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initial double limb stance phase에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야 되는데, quadriceps muscle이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예를 들면은 뭐 stroke 온다든지 혹은 이분처럼 residual polio가 있다든지 해서 마비가 생기는 경우에는 stance phase에서 우리 weight를 accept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은 무릎은 이제 선택을 해야죠. 굽힐 수 없으니 뻣뻣하게 뻗정다리로 걷거나 혹은 뒤로 제껴지는 그 두 가지 choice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뻗정다리로 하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예 그런 게 불가능한 경우에는 이제 무릎을 뒤로 펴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무릎 뒤에 굉장히 여러 ligament들이 많기 때문에 PCL 그리고 joint ligament capsule 그리고 hamstring muscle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stretch가 되면서 passive하게 수동적으로 우리 weight를 뒷부분에서 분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 soft tissue는 한계가 있죠. Soft tissue가 견딜 수 있는 그런 반복되는 이제 스트레스의 한계가 있는데, 그런 게 어느 정도 이상을 넘어가면은 이제 이런 환자분들처럼 뒤에 soft tissue가 점차 늘어나게 됩니다. 그게 어느 임계점을 지나면은 확 늘어나는데요. 그런 게 굉장히 심해지면은 뭐 혈관 그리고 신경, 네, 마비 같은 것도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심하게 되기 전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어쨌든 그런 이제 제일 큰 어른 성인에 있어서 제일 큰 원인은 quadriceps muscle의 마비가 되겠고요.
그래서 quadriceps muscle을 그래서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우리가 관절염이 있더라도 많이 걷고 운동을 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제 그겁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하더라도 관절은 바꿀 수 있죠. 그렇지만은 muscle, 근육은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근육이 이제 약한 무릎들은 이런 식으로 걸으려고 하는 특성을 typical하게 띱니다. 그러면은 이제 계속 posterior capsule 같은 게 늘어나면서 환자들이 점차 걷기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은 어느 정도의 임계점을 넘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굉장히 이제 뭐 걷기가 힘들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환자분의 이제 엑스레이인데 보면은 걸을 때 이제 이런 현상들이 좀 더 심하게 나타나겠죠. Tibia plateau가 femur condyle과 직접적으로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뭐 osteophyte 같은 게 이제 크게 생길 수도 있고 하고, 그리고 stress concentration이 여기 집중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아프죠. 그리고 PCL을 포함한 posterior capsule들 그리고 hamstring tendon 같은 것도 많이 늘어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사진에서 보다시피 quadriceps muscle이 없죠. 예. 근데 또 되게 특이한 거는 우리가 quadriceps muscle은 마비가 비교적 잘 되는 편인데 stroke 오거나 뭐 혹은 RP가 있거나, 근데 hamstring muscle들은 비교적 이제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이 환자도 그렇죠. 그래서 우리 뒤로 제껴서 걷는 그런 습관들이 나타나게 되고 앞에 설명했듯이 임계점을 넘으면은 확 진행하는 그런 특성들이 있습니다. 케이스 살펴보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2018년에 타병원에서 이제 인공관절을 했는데 우리 병원에 왔을 때는 quad atrophy가 굉장히 심했고 range of motion은 마이너스 20도, recurvatum 심하죠. 그리고 hip flexor power는 grade 4, hip extensor power는 grade 3 정도 되는 환자입니다. 엑스레이는 다음과 같고 coronal plane에서는 alignment는 정상 범위죠. 예, 저희 프로그램으로 이제 이렇게 잰 거고, 근데 이제 lateral에서 봤을 때는 notching이 조금 있고요. 예, 그리고 patella가 좀 바가 있습니다. 아마도 <clears throat> 그리고 quadriceps atrophy가 visible하게 보이죠. 엑스레이에서도 아마도 예전에부터 그랬을 수도 있고요. 혹은 수술 후에 뭐 재활 과정에서 조금 뭐 문제가 있었거나 어쨌든 대퇴사두근건이 굉장히 약해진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 환자를 엑스레이를 보면은 다음과 같이 뭐 30도 정도 돼 보이는, 엑스레이에서 35도쯤 돼 보이는 이런 recurvatum 현상이 있습니다.
이러면은 걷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더 늘어나기 전에 환자한테 잘 설명을 해서 quadriceps muscle을 이용해서 걷게 하거나 혹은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을 해주는 게 필요하고요. 여기서 보면은 반대쪽 대비 반대쪽은 quadriceps muscle 실루엣이 보이는데 여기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이런 소견들이 있고 quadriceps atrophy에 대해서 stroke history나 <clears throat> 그리고 spine 문제들을 감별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tendon에 이런 문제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볼 수 있겠고요. MRI에서는 보면은 quad에 굉장한 thinning이 보이고 그렇지만은 patella tendon의 rupture나 quadriceps tendon의 rupture는 보이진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 다음 workup으로 이제 spine MRI를 시행을 했고 예, 몇 군데 이제 stenosis가 severe stenosis가 보이죠. 그렇지만은 다른 근전도나 그런 근전도 상에서는 nerve에 직접적인 문제는 없었던 그런 환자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결국 quadriceps atrophy가 왔고 이것이 recurvatum의 원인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환자가 이 상태로 놔두면은 이제 임플란트에 문제도 생기고 그 다음에 뒤가 점점 더 늘어나면 걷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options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rotating hinged knee로 이제 revision 수술을 했고, 예, 수술하고 나서는 이렇게 이제 recurvatum은 기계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은 이 임플란트가 굉장히 이제 큰 게 들어가게 되겠고, 그 다음에 rotating hinged knee는 constraint 대표적인 constrained 임플란트라서 수명이 좀 짧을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환자랑 설명을 잘 해서 이제 사전에 납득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겠고요. 하고 나면은 이제 걷는 거는 뒤로 안 제껴지니까 훨씬 편한데 quadriceps muscle을 이용해서 우리 initial stance phase에 무릎을 좀 굽히고 걸을 수 있도록 설명을 잘 해줘야 됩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뭐 2018년부터 해서 상당 기간 동안 quadriceps avoidance gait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습관이 돼 있을 텐데요. 거기에 대해서 꾸준히 이제 설명을 잘 해주고 옆에서 또 잘 걸을 수 있도록 훈련을 해줘서 점차 quadriceps muscle을 사용해서 걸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예, 뭐 수술 후 최근 1년째까지 잘 유지되고 있던 모습이었고, 예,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아까 동영상 봤었던 환자랑 이제 비슷한 환자분인데요. 지금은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없는, 그리고 신규 환자는 더 이상 발생되지 않는 백신의 힘으로 residual polio 환자입니다. 이 환자는 이제 5년 전부터 좀 통증이 심해졌고, 무릎이 이제 자꾸 뒤로 더 젖혀지는 것이 이제 불편한 환자입니다. 무릎이 RP 환자에서 recurvatum이 생기면은 initial treatment는 당연히 이제 보조기입니다. 보조기 중에서 이제 hinged type brace를 쓰면 되고요. Hinged type brace로 잘 적응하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이제 수술은 필요 없겠고, 근데 hinged type을 써도 hinge type으로 잘 못 견디는 환자분들도 있고, 그런 것들이 hinge type brace가 그걸 써도 recurvatum이 진행되는 환자도 있습니다. 이 환자분도 recurvatum이 서서히 진행되다가 1년 전부터 급격히 진행됐고요. RP 환자들이, residual polio 환자분들이 이런 게 굉장히 typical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hysical exam상에서 30도 정도의 recurvatum이 있었고, 뭐 관절은 다 아프고, 그 다음에 muscle power는 knee extensor는 grade 4 정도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hip power, ankle power는 다 적은 상태이고요. 예, 엑스레이 상에서는 관절이 이제 어느 정도 파괴가 된 모습이 보이고, 네. 그리고 RP 환자분들은 우리가 뭐 recurvatum이 있을 때 이제 뭐 예전 교과서 같은 데서는 이제 퓨전을 하는 것이 원칙이긴 했습니다. 퓨전하면은 우리가 뻗정다리가 되지만 그래도 걷는 데는 별 무리는 없게 되는 그런 장점은 있죠. 그리고 퓨전이 일단 한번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나면은 그 뒤에는 큰 문제 없이 이제 오랜 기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치만은 퓨전하고 나면은 일단 차를 타기가 힘들죠. 무릎이 이제 일자로 뻣뻣하니까 택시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운송수단을 타기 힘들고, 그리고 화장실에서 앉아있기가 힘듭니다. 이런 RP 환자분들은 반대쪽도 안 좋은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화장실에 이제 용변 볼 때 앉아야 되는데 한쪽 다리가 뻗정다리가 되면 그런 게 굉장히 힘들어진다. self care가 되게 힘들어지고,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이제 선택지를 물어보면은 이제 hinged knee로 선택하는 경우가 꽤 요즘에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엑스레이는 이제 다음과 같고 왼쪽 무릎은 unstable 하죠. 예. 그리고 recurvatum도 이제 심하고 OA도 이제 심해진 환자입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로 아까 분보다 조금 더 심하게 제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 이러다가 이제 뒤로 가끔 충격을 받아서 넘어지게 되면은 혈관이라든지 신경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rotating hinged knee brace로 했었고, RP 환자분들은 이제 뼈가 작기 때문에 이제 hinged knee를 쓸 때 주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 hinged knee가 여기 밑에 16mm 정도의 굵기로 밑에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지 사전에 CT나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수술 후에는 뒤로 이제 제껴지진 않고 self care가 어느 정도 가능하고 한 장점이 있지만 문제는 이게 수명이 짧은 문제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 unconstrained 혹은 semi constrained 뭐 PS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20년 정도 됐을 때 한 10%가 revision이 필요하지만 훨씬 짧죠. 이거는 한 10년 정도 지나면 revision 해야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그때 revision을 하게 되면은 퓨전할 가능성도 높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 드려야겠고, 그리고 평상시에 이제 관절을 쓸 때도 뭐 다른 이런 분들이 뭐 당연히 뭐 뛰거나 뭐 이런 건 못 하겠죠. 그렇지만은 넘어지거나 그런 거에 주의를 하도록 잘 안내를 드려야겠습니다. 그리고 요 hinged knee에서는 요 가운데 있는 이제 hinge compart가 있는데 이게 이제 부러질 확률이 높죠. 근데 요게 부러지면은 요 femur 임플란트를 전체를 갈지 않고 요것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metal breakage가 일어나면은 그것만 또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거는 또 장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뭐 TKA 시행 후 recurvatum instability 진단 치료 원칙, 그리고 TKA 아니라도 뭐 quadriceps atrophy, 성인에서 recurvatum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원인들을 좀 알아야겠고, 여러 가지 치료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hinged knee prosthesis를 사용해서 이렇게 치료할 수도 있다. 이런 걸 이제 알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소아는 또 recurvatum의 원인 그리고 진단 치료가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그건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겠고, rotating hinge knee가 <clears throat> 정답은 아니지만은 one of 옵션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고, 그런 거에 대해서 향후 이제 좀 우리가 관찰을 잘 해서 또 치료를 발전시켜 나가도록 해야겠습니다. 이런 rotating hinge knee는 이런 recurvatum에서 당연히 뭐 케이스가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문헌이나 그런 것도 잘 없습니다. 수명이라든지 그런 거에서 알려진 바도 잘 없고, 그래서 향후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해서 또 불편해하는 환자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